그러니까 이제 이게 스토리가 이래. 젊은 부부가 있는데 대리모 카페에서 대리모를 구했고 아빠의 정자, 대리모의 난자를 체외 수정을 한 다음에 대리모의 자궁에서 출산은 대리모가 했다 이거야. 그러고서 애지중지 키워서 중학교까지 갔어. 근데 거, 그때 갑자기 이 대리모가 이 아이는 나의 내가 엄마다
내가 생모다.
갑자기?
라고 하면서 소송을 건 거예요.
그러면 소송을 건 게 뭐 양육권을 뺏어오는 거야, 뭐야?
내가 엄마라는 거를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는 소송.
친권을 해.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난 궁금한 게 그럼 그 대리모와 그 부부 사이에 뭐 계약서 이런 게
계약서 있어요.
어, 그러면은 얘기가 쉬워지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면은 합의서도 있고 그 합의서의 내용은 이 엄마 아빠의 아이로 한다.
그럼 끝난 거 아니야, 이야기는?
그러니까 내가 내가 물어본 건 이거야. 그게 계약서가 있고 물론 생물학적으로는 자기의 아이지만
거기가 핵심이지. 실제로 일, 이심은 갈렸어.
예.
나는 원래 생물학적인 거를 중요하게 생각했었는데 불법이 아니고 거기다가 계약서가 있다? 계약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.
근데 판단은 이제 어떻게 됐냐. 아, 대리모가 엄마다.
어.
진짜?
진짜?
왜냐면 여기서, 여기서 말하는 엄마란 자연적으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.
계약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?